삐져, 삐져.
똥 쌌어? 구분할 수 있겠나? 나는 냄새가 안 난다.
안 쌌는데? 애기 냄새 나는데? <laughs> 안 나는데?
그지 안 나지?
응, 똥 안 싼 것 같은데? 이 표정은 전 똥 싼 그 표정인데?
그지? 똥 싼 표정인데.
오줌 쌌을 수도 있어. 그건 냄새가 음, 벗겨보자 또 다시. 너 오줌 쌌지?
뭔가 싸긴 쌌다.
너 쌌어 확실해.
표정이 싸긴 쌌어.
어? 잉 쌌어 뭐 이런 표정인데 지금.
어, 이거 그냥 이렇게 먹게 안 돼.
음,
기저귀 좀 봐. 기저귀 좀.
일단 벗겨봐.
음. 아이, 쌌네.
에헤이.
물 씻기자. 아이고, 쌌네. 아이고, 거하게 쌌네. 근데 씻기랬어, 선생님이.
응?
씻기랬어. 물 좀, 아, 일단 물 좀 틀어놔라.
일단 닦고 씻기자. 응.
틀어놔서 온도 좀 조절해라.
애기가 뜨겁다고 참 너무 뜨거운 걸로 씻으면 안 된다는데.
한 이십?
어, 이거면 되겠다. 표정이 똥 죄지은 표정을 짓고 있더라.
아이고야, 이거 똥 묻었다. 이게 다, 아니, 다 안 씻겼다.
어쩔 수 없지 뭐. 물티슈로 닦고 하면 되지.
음. 다음부터는 좀 더 깨끗하게 씻겨줄게. 우리 보습크림 없지?
안 좋아하는데.
없다. 아이고, 시원해. 이거는 이거는 일단, 일단 그, 저기 놔두자.
뜨뜻하노.
아이고, 시원해. 아이, 시원해. 아이고, 시원해졌어.
갑자기 신나다. 그 아까부터 그런 표정 똥 싼 거였네 진작에.
그러네. 똥 싼 거였어?
음, 똥 치워주니까 얼굴이 완전 달라졌나 또.
음, 두, 손가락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했어. 잘했어. 아이고, 기분 좋아졌어.
냄새가 근데 안 나보다.
어, 냄새가 안 나서 나도 냄새 안 나고 매번 여러 번 한다 만다. 아이고, 기분 좋아. 아이고, 좋아. 이제 밥 줘야 돼. 밥 먹을 거야.
똥 싸니까 또 밥 먹고 싶나.
잠시만. 아차. 아차. 아이고, 아이고, 머리. 아, 밥 달래. 아, 한다.
으차. 어이구, 조금만 기다려봐. 조금만 더 위로 가자. 그치.
아, 웃는 거 봐.
아, 이거 여긴가?
응.
아니다, 이거 해보자 일단. 아, 봤죠? 줄게. 조금만 기다려줘. 아, 이, 이 정도 위치가 맞나 보다. 아이고, 위치했어. 아이고, 엄마 좀 서툴다. 조금만 기다려줘.
음, 배고픈 거지?
어, 밥 달라고. 밥 달라고. 밥 먹을까? 밥 먹을까?
어? 똥 싸는데?
아이고, 콧소리다, 콧소리.
아니, 몸 흔들잖아.